스마트폰 갤러리 앱, 아직도 사진만 보고 계신가요? 수정 한번 하려고 해도 복잡하고 어디서 어떤 버튼을 눌러야 할지 헷갈리셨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만 보시면 그런 고민들 싹 사라집니다. 사진을 예쁘고 완벽하게 버튼 한 번으로 수정하는 방법부터 에이아이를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잘 몰랐던 유용한 설정들까지 갤러리 안에 숨어있는 진짜 편한 기능들 오늘 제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사진을 찍고 봤더니 삐뚤빼뚤 수평이 안 맞은 적 많으시죠? 많은 분들이 사진의 수평을 맞출 때 눈금을 움직이면서 격자선을 보고 힘들게 맞추셨을 거예요. 이젠 그러지 마시고 버튼 한 번만 누르세요. 갤러리에서 수정할 사진을 선택합니다. 연필을 누르면 눈금 옆에 영어로 오토 또는 자동 버튼이 뜹니다. 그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수평이 딱 맞춰져요. 나는 그 버튼이 안 뜨는데 하시는 분들은 수평이 잘 맞았다는 거니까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저장을 눌러주세요. 수평만 맞춰도 사진의 완성도가 올라갔죠? 그런데 날씨가 흐린 날 사진을 찍거나 유독 뿌옇게 나왔다면 이 버튼 한 번만 눌러보세요. 스마트폰이 알아서 사진의 색감과 밝기를 예쁘게 맞춰줍니다. 수정할 사진을 열고 연필 모양을 눌러주세요. 맨 아래 메뉴 중 해 모양 버튼 보이시죠? 이게 바로 밝기 조정 메뉴예요. 눌러주세요. 그럼 라이트 밸런스, 밝기, 노출 등 다양한 메뉴들이 뜨는데요. 복잡하게 하나하나 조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오토 버튼 보이시죠? 이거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흐릿했던 사진을 스마트폰이 자동으로 색 온도, 밝기, 대비를 조절해줘서 사진이 더 생생하게 살아나요. 이번엔 음식 사진으로 한번 해볼게요. 수정 전 사진과 오토 버튼을 눌러서 수정한 사진 딱 보이시죠? 색감도 좋아지고 음식이 훨씬 더 맛있어 보입니다. 이제 사진 보정 어렵게 하지 마시고 오토 버튼 한 번만 톡 눌러보세요. 요즘은 사진 속에 지우고 싶은 부분을 에이아이 지우개로 손쉽게 지울 수 있는 거 많이들 아시죠? 그런데 막상 지워보면 사진이 뭉개지거나 그림자가 남아서 어색했던 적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 아쉬운 부분까지 자동으로 보완해주는 더 정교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갤러리에서 지우고 싶은 사진을 선택해 주세요. 화면 아래쪽에 별 모양 아이콘이 보이시죠? 이걸 눌러주세요. 이제 지우고 싶은 부분을 손가락으로 쓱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 부분에 테두리가 자동으로 생기고 바로 위쪽에 지우개 아이콘이 딱 뜹니다. 눌러주세요. 아래 생성 버튼을 누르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원래 있던 물체가 마법처럼 사라지고 주변 배경이나 그림자까지 깔끔하게 채워진 사진이 완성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다른 파일로 저장을 눌러주세요. 예전에 사용하셨던 간단한 에이아이 지우개와 지금 알려드린 생성형 에이아이 지우개로 수정한 사진을 나란히 놓고 비교해 보시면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제는 사진 속 원치 않는 부분을 깔끔하게 지워보세요. 이번에는 사진 속 배경이 마음에 안 들 때 혹은 단체 사진에서 빠진 가족이나 친구를 나중에 합성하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정말 유용한 기능 알려드릴게요. 예전에 이런 거 하려면 포토샵 같은 어려운 프로그램이 필요했지만 지금은 스마트폰 하나면 아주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먼저 합성하고 싶은 사람의 사진을 갤러리에서 열어주세요. 그런 다음 인물 부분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사람만 따로 분리가 되고 위에 메뉴들이 뜨는데요. 여기서 복사를 눌러주세요. 이제 붙여넣고 싶은 다른 사진을 열어줍니다. 이 사진을 한번 톡 터치하면 아래에 뜨던 사진 목록이 사라지고 사진만 크게 보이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화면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주세요. 그럼 붙여넣기 버튼이 뜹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아까 복사했던 인물이 지금 사진 안으로 쏙 들어왔어요. 모서리를 조절해서 크기를 맞춰주고 위치도 자연스럽게 옮겨주시면 끝! 감쪽 같죠? 마치 처음부터 같이 찍은 사진처럼 자연스럽게 합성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위에 저장 버튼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단체 사진에서 빠진 가족도 다시 넣을 수 있고 배경이 예쁜 사진에 원하는 인물을 추가할 수도 있어요. 카톡이나 문자로 기프티콘 선물 가끔 받으시죠? 그런데 막상 쿠폰을 쓰려고 하면 도대체 어디에 저장됐더라 하고 갤러리에서 한참 찾으셨을 거예요. 이럴 땐 즐겨찾기 기능을 쓰시면 정말 편리합니다. 먼저 갤러리에 저장된 쿠폰 사진 하나를 열어보세요. 화면 아래쪽을 보시면 하트 모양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이 하트를 톡 눌러주시면 하트가 빨간색으로 바뀌면서 즐겨찾기에 등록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 사진을 따로 찾으실 필요 없이 갤러리에서 오른쪽 아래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즐겨찾기라는 항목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눌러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해 놓으시면 쿠폰, 신분증 사진, 가족사진 등 자주 확인해야 하는 자료들을 언제든지 한눈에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하실 거예요.
만약 스마트폰이 조금 예전 버전이시라면 갤러리 맨 위쪽에 즐겨찾기 버튼이 따로 보이실 거예요. 혹시 사진 한 장만 지우려고 했는데 앨범 전체를 실수로 삭제해서 중요한 사진들까지 다 사라졌던 적 있으셨나요? 그럴 땐 정말 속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삭제한 사진을 다시 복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오른쪽 아래에 있는 메뉴 버튼 클릭 또는 위쪽에 점 세 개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휴지통이라고 보이시죠? 눌러주세요. 여기에는 지난 삼십 일 동안 삭제한 사진들이 임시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복원하고 싶은 사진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선택해주세요. 그런 다음 아래쪽에 있는 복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끝이에요. 삭제된 사진은 원래 촬영한 날짜로 다시 복원됩니다. 앞으로는 실수로 사진을 지우셨더라도 휴지통만 기억해 두시면 안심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주 쓰는 갤러리 안에 숨어있는 편리한 기능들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미 알고 계셨던 기능들도 오늘 보신 것처럼 버튼 한두 번만 톡 누르면 훨씬 더 쉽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실수로 지운 사진도 다시 복원할 수 있으니까 이제 겁내지 마시고 꼭 한 번씩 직접 눌러보세요. 그리고 하나 더, 우리 몸 건강을 위해 꼭 챙겨야 할 것 중 하나가 오메가쓰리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저희 스마트딸에서는 노르웨이산 프리미엄 물개 오메가쓰리도 함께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건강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